샌드위치 안에 들어가는 스크램블인데 저희가 뭐 전문 기기가 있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그냥 수작업으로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.
이걸 주문 들어올 때마다 만드는 거예요?
네, 미리 계란물만 매일 아침에 소분을 해놓고 주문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할 수 있게끔.
보통 소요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?
다른 샌드위치는 그래도 웬만하면 오 분 안에 끝나려고 하는데 이 이오티 같은 경우는 빨리 해도 한 십 분 안짝으로는 끝나는 것 같아요.
그럼 생각보다 꽤 오래 걸리는 메뉴네요.
네, 맞아요. 근데 미리 만들어 놓을 수도 없는 거고, 뭐 제 생각인데 저는 손님분들께서 드신 다음에 맛없다고 느끼시거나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하면 너무 상처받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냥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이 레시피도 직접 짜신 건가요?
사실 뭐 큰 레시피는 아닌데 이건 싱가포르에서 우연히 들어간 베이글집인데 너무 맛있게 먹어서 야, 이건 내가 꼭 해보고 싶다. 그 안에서 뭐 들어가는 게 뻔하거든요. 스크램블 햄, 뭐 해시 브라운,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는 조합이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메뉴 개발하면서 이거는 내가 꼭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
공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
그래야지 좀 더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어요. 공정이 간단하고 저희가 편하면 효율적이겠지만 글쎄요, 그렇게 해서도 맛의 퀄리티를 잘 내시는 분들이 계시겠죠. 근데 저는 못하겠더라고요.
카페를 꿈꾸는 사람들의 채널 모카뉴스. 지금 구독해두세요.